맞아.
<laughs> 알았어.
네. 아, 꽃님이 오신다.
시시볼까.
아.
안, 티는, 난 티는 핑크색이다.
<laughs>
<clears throat> 끝나고 원하십니까? 아니면은 시- 아 근데 나 왜 멤버스터 한 번밖에 안 걸려?
원활하지.
검은색입니다.
쫄 하고 싶, 아,
나, 나 잠깐만, 나 잠깐만.
검은색이에요. 검은색. 아니. 응?
아, 잠깐만.
어, 음, 음, 어, 보님, 죄송해요.
저기 다, 저쪽에 다 몰, 다 몰려 있는데 저기?
진짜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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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따라오지 마세요. 잠깐만, 따라오지 마세요.
<laughs> 따라오지 마시는 뭐야?
따라오지 마세요.
아, 놓쳤어.
따라오지 마시오. 잠깐만. 깜장이죠?
그럼?
예, 검정.
검정이죠?
아, 아, 깜짝이구나.
어?
아, 놀래라.
안녕하세요. 룰루랄라.
아니, 왜, 나,
응?
아이, 실수했다.
응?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아니구나.
안녕하세요.
오, 저번 시대 잘하셨는데?
무서워.
어, 큰일 났다. <laughs>
이제 깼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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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녕하세요.
아,
뭔가 죽는 소리가 들렸어. 여기서 도망가야 돼.
<laughs>
아, 참, 재밌, 재밌다.
오! 오!
재밌다.
아, 지금 오신 걸 못 봤어. 빨리 문 밖으로 도망갔어야 되는데. 어.
아, 진짜요? 아, 씨. 음.
어, 두 개만 하면 된다.
아, 어디 계신지 진짜 모르겠어요.
어?
응? 응?
유령이지요. 유령이지요. <laughs>
아, 누가 있어가지고. 아, 아쉽다.
빨리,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하라고. <laughs> 빨리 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못 찾겠어. 찾겠어.
무서워.
찾겠어.
오메, 오메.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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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정말. 어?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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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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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해, 빨리 해.
어? 어?
퀘스트 빨리 해요.
어?
빨리
안돼. 어.
아, 못할 것 같은데?
어?
하고 있어. 아.
아.
아, 근데 어쩔 수 없었다, 솔직히.